이라도 유지해 갈 수 있었을까? 발을 붙일 수 있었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 당선 때, 당선되는 과정에서 사실 저는 이미 그때 끝난 후보였습니다. 끝난 후보였는데 인터넷에서 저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근데 인터넷이라는 시스템이 저를 살려낸 것이 아니라 인터넷을 이용해서 저를 새롭게 지지한 사람들이 저를 살려내신 것이죠. 저는 그 사람들을 참여민주주의의 주자라고, 선두주자들이라고 생각하고 또 시민주권의 주체라고 생각하는데요. 인터넷이 없었더라면 적어도 그건 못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또 선거 당일날도 인터넷을 통해서 그와 같은 힘을 결집시켜낼 수 있었습니다. 매우 중요한 매체이고 아직까지는 비상시국에 또 보완적 대안매체 수준으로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수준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요즘은 그래도 평상시에도 적어도 인터넷을 통해서 저는 이 대량 매체, 일반 대중 매체들의 왜곡을 좀 바로잡아 보자고 하는 그런 견제 또는 대항 매체로서의 장을 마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스로 국정브리핑을 운영하고 또 청와대 브리핑에서도 사실은 꼭 이것까지 안 싸워도 좋을 텐데 싶은 것까지도 일일이 하나 대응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바로잡는 일은 누가 보거나 보지 않거나 읽거나 말거나 이건 또박또박 우리는 의무로서 그것은 사실이다, 그건 사실과 다르다, 이런 것들을 쭉 밝혀서 저는 역사적 자료로도 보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그건 우리도 그렇게 운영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그 인터넷 매체가 그래도 지금까지 기존 매체와는 좀 다른 견제의 역할이나 좀 더 보완적 노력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는 쌍방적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갖는 것이 있고, 근데 여기에서 불이 한번 붙으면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그 정치적 의지 같은 것을 결집하고 폭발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과거에 있었던 일이 항상 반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엉뚱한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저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야 우리 민주주의가 좀 더 정상적으로 작동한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인터넷 매체의 성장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인터넷 매체가 기존 매체에서 뭐 기존 매체에 밀려서 또는 기존 매체에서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의 또 다른 하나의 장 또는 뭐 그 시각을 판박이 하듯이 반복하는 그런 매체가 아닌, 그야말로 좀 더 다른 기존 매체와는 뭔가 좀 다른 관점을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 나가는 이런 좀 독창성 있는 길을 모색해야만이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열어낼 수 있을 것 아닌가. 좀 그렇게 어려운 일이겠습니다만 희망을 한번 그렇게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저는 권력의 민주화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권의 책임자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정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많은 권력 주체들이 존재합니다. 시민 권력도 존재하고 매체 권력도 존재하고 의회 권력도 존재하고 그 밖에 또 시장 권력도 있습니다. 이 모든 권력, 우리의 공동체적 운명에 관계되는 무언가를 결정할 수 있는 힘, 이것이 권력인데 그것을 결정할 수 있는 힘은 여러 군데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권력은 분산되어 있는 이 체제 속에서 저는 정치 권력의 한 축을 맡고 있죠. 매체 권력 있습니다. 매체 권력이 매체 권력 이기주의에 빠지지 않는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담보하는, 그야말로 국민의 이해관계의 다양성을 제대로 반영하고 담보하는 방향으로 행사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정치가 국민의 의사를 대변하고 국민의 이익의 균형점을 찾아나가야 한다면 정치 권력은 하나이기 때문에 균형점을 찾아나가야 한다면 매체는 하나로 집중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매체는 국민의 다양한 이해관계를 다양하게 반영시켜주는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냐. 다양성을 가지고 각 국민들의 힘의 균형을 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줘야 그것이 정치의 마당이나 국회의 마당에서 균형으로 조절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매체는 시각이 너무 획일적입니다. 방송하는 사람도 신문하는 사람도 전부 기자실에서 똑같이 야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 전부 다 그거 이 사람아 이런 거 아니야. 선배가 옛날 하시던 선배가 야 옛날엔 우리 막 이런 건 이렇게 썼어 라든지 야 이거는 막 이거야. 그 내 잘 알고 있는데 또는 뭐 그 친구 뭐 그건 옛날부터 내가 다 알아. 이렇게 가버리면 이건 악의가 없더라도 매체는 망하는 것이죠. 그래서 독창성과 창의성, 그러면서도 충실하게 현재 존재하는 국민적 이해관계의 다양성, 그리고 그 밑에 인과관계의 본질을 찾아 들어가려고 하는 치열성, 치열함. 겉으로 보이는 것이 본질이 아닙니다. 본질은 다 숨겨져 있어요. 그 숨겨져 있는 이해관계의 본질을 파헤쳐서 국민들이 아, 저것이 나한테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그것이 매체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인터넷 매체라는 것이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고, 저로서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과정에서 뭔가 대통령이 권력을 가지고 취할 수는 없는 일이지만 개인적 자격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쌍방 매체라든지 새로운 매체의 길이 열리도록 그 마음으로라도 지원하고 싶습니다. 저도 또 참여할 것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예. 자, 디트뉴스 24. 예.
네, 저는 충청권 인터넷 신문 디트뉴스 24의 김갑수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좀 지역적인 현안에 대해서 좀 여쭙겠는데요. 대통령님과 참여정부에 대해서 우리 충청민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역시 신행정수도 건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물론 지금은 그 의미가 좀 반감이 돼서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건설 중인데요. 아직까지 대통령께서는 그 신행정수도 건설에 대한 소신이나 신념에는 변함이 없으신지 하고요. 그리고 차기 정권에서 이에 대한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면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정중심 복합도시 때문에 장항산단이라는 나머지 충청권 현안들이 좀 무관심하거나 소홀되는 것 아니냐 이런 여론도 있는데 이에 대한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행정도시와 장항산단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별개로 그렇게 판단될 문제이지 상호관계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별도로 판단하겠습니다. 그리고 행정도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갑니다. 첫째로요, 한 정부, 이 정권은, 정권을 담당하는 그 정당은 바뀌죠. 아니, 정권은 바뀌지만은 국가 그리고 정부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임 정부가 한 것을 뒤집을 수 있는 일이 있고 뒤집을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이런 일은 뒤집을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성격상 되돌릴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건 가야 하고요. 그럼 정부의 계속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무너지면은요, 앞으로 아무 일도 못합니다. 정치인들이. 무슨 약속을 해도 정권 바뀌면 뒤집을 텐데.
그렇죠? 그렇게 국가를 그렇게 운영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에 좀 안 들어도 존중할 것은, 결정돼서 가는 것은 존중해야 되고요. 특히 한나라당이 이 법에 대해서 합의했지 않습니까? 마지못해 한 것이지만은 합의했기 때문에 그건 스스로 존중할 것이고, 그때 합의할 때 또 국민들의 압력이 있어서 합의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조건은 계속돼 가기 때문에 어느 모로 보나 이것은 가게 됩니다. 더욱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람직한 것은